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언론사 단전-단수 지시 혐의 이상민 전 장관 구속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한겨레 강재구 기자, 박찬희 기자님의 기사입니다. 십이월 삼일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 한겨레 등 언론사 단전 단수를 시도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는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이 일 일 구속됐습니다. 지난 육 일 내란 사건을 수사하는 조은석 특별검사팀 출범 뒤 윤석열 전 대통령에 이은 두 번째 신병 확보입니다. 위법한 비상계엄 선포를 행정부 내부에서 사전에 통제해야 할 책무가 있는 국무위원들의 내란 동조 여부를 가리는 특검팀 수사도 한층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재욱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이날 죄를 범했다고 단정할 상당한 이유가 있고 증거인멸할 염려가 있다고 하면서 이 전 장관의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앞서 특검팀은 지난 이십팔 일 이 전 장관에게 첫째 내란 주요 업무 종사, 둘째 직권남용, 셋째 위증 혐의를 적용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전날 오후 다섯 시 오십사 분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를 마치고 경기도 의왕시 서울구치소로 이동해 결과를 기다리던 이 전 장관은 곧장 수감됐습니다. 특검팀은 전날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오십사 분가량 진행된 영장실질심사에서 백육십여 쪽에 이르는 파워포인트 자료를 제시하며 범죄의 중대성은 물론 재범 우려 등 구속 필요성을 소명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특검팀에선 이헌재 특검보와 국원 부장검사 등 검사 육 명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특검팀은 이 전 장관이 계엄 당일 윤 전 대통령으로부터 헌법이 보장한 언론의 자유를 침해하는 언론사 단전 단수를 지시받았고 이를 이행하려고 허석곤 소방청장에게 전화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검팀은 이를 근거로 국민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행정안전부 장관이 본연의 책무를 저버리고 도리어 국민 생명과 직결되는 단전 단수 지시를 내린 데다가 평시 계엄 주무부서 수장으로서 내란 방조를 넘어서 내란 주요 임무 수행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려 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이 전 장관의 신병을 확보한 특검팀은 사후 계엄 선포문 작성 및 폐기에 관여하는 등 계엄 선포에 가담 또는 방조한 혐의를 받는 한덕수 전 국무총리로 수사의 무게중심을 옮길 것으로 보입니다. 특검팀은 전날 한 전 총리 재직 당시 손영택 비서실장을 불러 계엄 전후 한 전 총리의 행적 등을 조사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